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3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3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161쪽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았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나이다. 아멘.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셨다는 그 이유로 사람들은 또다시 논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들이 논쟁을 일으키게 된 이유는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라면 분명하게 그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지켜야 됐었는데 안식일을 지키지 않은 그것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증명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다면, 만약에 그저 그냥 우리랑 똑같은 죄인이라면 어떻게 그러한 표적을 일으킬 수 있느냐라는 것이 바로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게 된 것은 무엇이었냐면, 무엇보다 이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한 구절을 함께 볼까요? 이사야 42장 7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인데, 바로 이 땅에 메시아가 오게 될 때에 일어나게 될 표적이 무엇이냐? 눈먼 자를 밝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이제 실로암 연못에 있었던 그 남자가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다는 것, 그것을 눈을 뜨게 했다는 것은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메시아가 아니시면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그들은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을 통하여서 이 표적만 보더라도 그 사람이 결코 범상치 않은, 우리가 정확하게 자기네들은 정확하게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저 우리와 같은 죄인은 아닐 것이다. 분명히 메시아일 수 있다라는 어떤 의견을 갖고 있었지만 대부분의 많은 바리새인들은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의 그 큰 틀을 갖고 있었죠. 안식일을 범하는 이것을 통하여서는 도무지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대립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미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표적을 보여달라고 계속해서 여러 번 요구한 바가 있었습니다. 이미 그렇게 요구를 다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만 더 주의를 깊게 바라보면 분명하게 그들은 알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분명하게 예수님이 그렇게 표적을 베푸시는 걸 통해서 아, 이분이 범상치 않은 적어도 메시아일 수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누구보다 잘 알 수 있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토록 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표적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맹인이 눈을 뜨게 된 것을 통해서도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예수님이 메시아냐 메시아가 아니냐, 뭐 어떤 표적이 있느냐 없느냐를 두고 갑론을박을 하면서 이 바리새인들 속에서 그리고 유대인들 속에서 많은 이런 논쟁들이 벌어지고 있는 그때에 한 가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죠. 소외되고 있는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누구입니까? 이 맹인된 사람입니다. 이 맹인된 사람은 맹인되었던 사람이 이제 고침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던 사람이 지금 볼 수 있게 됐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사실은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일 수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만약에 우리가 보게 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나면서부터 보게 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어떻게 보게 되는 것에 대한 기쁨을 우리가 알 수 없을 겁니다. 지금도 시각장애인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냥 여러분들 비장애인인 우리들이 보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평범한 일상들이 장애인들에게는 굉장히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그분들이 보게 된다면 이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특히 이제 이렇게 나면서부터 맹인되었던 사람이 보게 되었다. 그러면 아마도 그 동네에 잔치가 벌어져도 잔치가 벌어졌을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잔치가 벌어져도 부족할 만해 축하해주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와, 이거 정말 너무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행복해야 할 그 시간에 지금 이렇게 논쟁거리가 되어서 누구를 괴롭히고 있습니까? 부모도 괴롭히고 있고 이 나음을 받게 되었던 이 사람도 지금 굉장히 큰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고 또 자기 자신 스스로의 어떤 그 잣대와 기준과 그런 생각에 갇혀 있고 자신의 어떤 그 관념에 갇혀 있게 된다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경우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도 이 바리새인들은 이 사람에게 분명히 묻다가 이 물음을 누구에게 지금 가져갑니까? 부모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이 부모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에게 물어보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게 되냐 하면, 왜 이 부모가 이 장성하였으니까 내 아들에게 물어보라라고 얘기했냐면, 이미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사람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하기로 결정했다는 겁니까? 유대교에서 출교하기로 결정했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당시에는 공동체 사회였단 말이에요. 유대인에서 출교를 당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렇습니다. 이방인과 같은 존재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게다가 사마리아와 같은 존재가 된다는 거죠. 그 당시에 그런 것들은 엄청난 그 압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공동체 생활을 하는 모습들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벗어나는 삶을 산다는 것은 사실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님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들에게 물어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눈을 뜨게 되었지만, 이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었지만 그 기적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두려운 마음에 지금 혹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이 눈 뜬 게 뭐가 잘못된 것인가? 이렇게 기쁘고 행복해야 될 시간에 왜 우리는 이렇게 두려워해야 하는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생각해보면 굉장히 잔인하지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시인하면, 예수님을 시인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이면 기쁘고 행복해지고 모두가 다 즐거울 수 있는데, 예수님을 온전하게 시인하지 못하니 결국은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결국은 무서움에 빠지게 되고 그 행복을 누릴 수 없고 기쁨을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이렇게 예수님을 시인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왜 그러면 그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그들이 갖고 있는 생각의 잣대들, 그들이 경험한 일들, 그들이 생각하는 것들에 그들의 생각에 갇혀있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눈먼 자들을 눈뜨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의 갇혀진 생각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우리가 주님을 시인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계속해서 갇혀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행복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도, 우리에게 아무리 즐거움을 허락해 주셔도, 아무리 우리에게 큰 구원의 기쁨을 허락하셔도 늘 언제나 답답하고 늘 언제나 우리는 두려움에 휩싸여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시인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누가복음 12장 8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시인하는, 주님을 시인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즘 시대는 너무나 너무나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이 무슨 죄인인 것처럼 되어져 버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먼저는 지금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살지 못했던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돌이키고 다시금 우리가 죄악된 길에 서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와 함께 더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과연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들을 갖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시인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한일서 4장 2절에서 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영에 속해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지 못하게 되면 오히려 적그리스도의 영에 우리가 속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입으로 시인해야 하지만 시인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은 이 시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그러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어디 가서 교회 나갔다, 교회 다녀왔다, 주일날 예배를 드렸다 이런 말을 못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마치 우리를 혐오의 대상으로 보니까, 마치 우리가 무슨 바이러스 덩어리처럼 보게 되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고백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는 그 교회 위에 내가 온전하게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할 때 사실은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따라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못하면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논쟁에 빠지게 되고 이러한 틀에 빠지게 되고 갇혀있게 되는 이런 답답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우리가 답답한 인생을, 답답한 시간을 지내고 있는 이때에 오히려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시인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되실 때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들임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자녀들임을 우리가 분명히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속히 저와 여러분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날 다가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주님 앞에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냄으로 승리하는 귀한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